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이전 강좌에서 INDEX MATCH 함수를 사용해 현재 파견 업무 직원 명단 주민등록 번호를 가지고 직원 명부에서 이름, 소속, 직위, 입사일을 찾아오는 표를 정리를 했었는데요. 함수뿐만 아니라 혼합 참조를 사용하는 방법도 아주 익숙해야지만 이 수식 작성이 가능했었는데요. 이번 시간에 추천하는 방법은 파워 쿼리를 사용해서 아주 쉽게 주민등록번호와 일치하는 이름, 소속, 직위, 입사일을 찾아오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파견 명단 시트의 데이터 범위의 셀을 하나 선택하고 데이터 탭을 선택한 다음 테이블 범위에서를 선택합니다. 파워 쿼리를 사용하려면 일반 표가 아닌 엑셀 표가 적용이 되어야 하거든요. 확인을 누릅니다. 그럼 파워 쿼리 편집기가 실행이 되었죠. 그리고 직원 명부 시트의 데이터도 표 이로 불러와야 하기 때문에 닫기 및 로드를 눌러서 닫기 및 다음으로 로드를 선택합니다. 그럼 여기서 연결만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이때 기본값인 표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면 바로 데이터를 시트로 가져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메모리상에서만 동작할 수 있도록 연결만 만들기를 선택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리고 다시 직원명부 시트를 선택하고 데이터 내부의 셀을 선택한 다음 데이터 탭, 테이블 범위에서를 선택합니다. 여기서도 표 만들기가 실행되었네요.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그럼 파워쿼리 편집기가 다시 실행이 되었고요. 여기 표 일과 표 이가 불러오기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표 일에 있는 주민등록번호와 표 이에 있는 주민등록번호가 일치하는 이름, 소속, 직위를 병합하려고 하거든요. 여기 쿼리 병합을 선택하는데 이때 목록 버튼을 눌러서 쿼리를 새 항목으로 병합을 선택합니다. 기존 데이터는 그대로 두고 새로운 항목으로 만들려고 하거든요. 자, 그러면 병합이라는 대화상자가 실행되었다면 표 일을 선택하고 주민등록번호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서 표 이를 선택하고 일치하는 값 주민등록번호를 이렇게 선택하면 지금과 같은 상태가 만들어졌죠. 그럼 이 두 개의 일치하는 열의 값을 가져올 수 있는데요. 아래쪽에 보면 조인 종류의 첫 번째의 모두라고 되어 있는데 이 첫 번째는 표 일을 의미하거든요. 표 일은 파견 업무 직원 명단의 표였죠. 여기 있는 주민등록 모두를 의미하고, 그리고 두 번째에 일치하는 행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두 번째는 표 이를 의미합니다. 표 이에는 표 일의 주민등록번호와 일치하는 행만 조인해서 병합하겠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유사일치를 사용하여 병합 비교라고 하는 체크 항목이 있는데 우리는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아올 거기 때문에 여기 체크를 하지 않습니다. 그럼 나머지 옵션들은 기본값 그대로 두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럼 병합 일이라고 하는 쿼리가 하나 만들어졌죠. 오른쪽에 표 이가 이렇게 삽입이 되었는데요. 여기 버튼을 눌러 표 이를 모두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모든 열 선택의 체크를 없애고 이름, 소속, 직위, 주민등록번호 이미 나와 있으니까 입사일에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원래 열 이름을 접두사로 사용이라는 이 체크 박스는 체크를 해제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체크가 되어 있으면 여기 표 이 이름이라고 이 표 이름이 열 이름 앞에 붙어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체크를 없앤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그랬더니 주민등록번호와 일치하는 이름, 소속, 직위, 입사일이 모두 가져오게 되었네요. 선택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이것을 이렇게 끌어서 주민등록번호 옆으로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널로 표시되어 있는 이름과 입사일의 열은 Shift를 눌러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 열 제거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입사일 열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형식을 변경하겠습니다. 날짜와 시간이 아니라 날짜만 표시되도록 선택합니다. 자, 그러면 해당 주민등록번호와 일치하는 값이 병합되어서 아주 쉽게 이름, 소속, 직위, 입사일을 가져왔네요. 그리고 여기 필드명은 변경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시트로 가져가기 전에 필요하다면 형식도 변경하고 필드명도 변경하고 모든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닫기 및 로드를 선택하고 닫기 및 다음으로 로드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현재 표를 그대로 두고 새 워크시트로 불러올 거기 때문에 새 워크시트를 선택하면 됩니다. 차후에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만든다든지 피벗 차트를 만든다든지 하는 설명들은 다시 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간단하게 데이터를 병합해서 결과물만 가져오는 소개만 드리겠습니다. 확인을 누르면 별도 시트가 하나 삽입이 되고 여기에 주민등록번호와 일치하는 이름, 소속, 직위, 입사일이 불러오기가 되었네요. 필요하다면 표 스타일을 변경해도 됩니다. 어떤가요? INDEX MATCH 함수 혼합 참조가 익숙해야지만 주민등록번호와 일치하는 각 이름, 소속, 직위를 가져올 수 있는 수식보다 파워 쿼리를 사용했더니 훨씬 쉬운 방법으로 데이터를 병합할 수가 있죠. 앞으로 실무에서 파워 쿼리를 사용해 보세요. 시간도 절약하고 엑셀이 아주 쉬워집니다. 필요하신 분께 이 강좌가 도움이 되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